예, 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제과 기능장협회 기술분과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창민입니다. 오늘 벨리체 초콜릿을 이용한 제품을 여러 가지 제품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적으로 매장에서도 잘 나갈 수 있는 제품을 위주로 세미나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만든 제품은 얼그레이 화이트 쇼콜라 케이크인데요. 보통 슈플레 느낌으로 중탕으로 해서 구운 케이크입니다. 이 장점은 이거 굉장히 안에가 촉촉하고 바로 먹었을 때 이렇게 또 열었을 때 수분을 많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촉촉한 맛을 많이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바로 판매를 안 하셔도 냉동고에서 또 냉동을 하셨다가 해동을 해서 드셨을 때는 또 그거 처음에 만들었던 거는 다르게 조금 이렇게 꾸덕꾸덕함, 조금 더 깊음, 좀 쫄깃쫄깃한 그 식감을, 변화하는 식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판매를 하느냐 냉동을 해서 파느냐에 따라서 조금 다른 제품이 될 수 있고요. 이 제품은 조금 주의하셔야 될 점이 만들기 전에 말씀을 좀 해드리는데 반죽 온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반죽 온도가 30도 밑으로 떨어지거나 하면은 제품이 되게 볼륨도 안 나오고 기포도 굉장히 많이 생겨서 전혀 다른 제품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만들기 전에 이 반죽 온도는 확실하게 지켜야 된다는 걸 좀 생각해 주시고, 항상 빵에서만 반죽 온도를 생각하시는데 이런 케이크 시트라던가 아니면은 롤이라던가 아니면 반생과자도 다 반죽 온도가 있습니다. 이 반죽 온도가 0도에서 시작하느냐, 10도에서 시작하느냐, 30도에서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나왔을 때 전혀 다른 제품이 될 수 있다는 거 한번 생각을 해주셔서 반죽 온도를 잘 지키시면 이 제품은 굉장히 잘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벨리체 초콜릿은 벨지움 프리미엄 브랜드입니다. 크기가 도트 사이즈로 코인이나 깔레보다 작아 녹여서 사용하시기에 편리합니다.
자, 홍차 실론티
실론티 미크론 파우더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녹차도 과거에는 잎을 우려 사용했지만 현재는 녹차 미분 제품을 사용하여 제품에 직접 투입합니다. 같은 원리로 선인에는 홍차 미크론 파우더가 있습니다. 200 미크론의 고운 가루 형태로 우리는 과정 없이 바로 제품에 투입할 수 있으며 이렇게 가루를 바로 투입하시면 향과 맛 손실 없이 강한 홍차의 맛을 구현하실 수 있습니다.
5g 넣겠습니다. 일단 케이크를 만들 때 지금 생크림이랑 우유가 있는데요. 일단 좀 데워줘야 됩니다. 지금 이 제품은 반죽 온도가 좀 중요한데요. 반죽 온도가 너무 낮으면 제품이 잘 안 나옵니다. 이 빵도 마찬가지, 빵은 반죽 온도가 굉장히 중요한데 보통 과자나 파운드 뭐 이런 케이크 종류는 온도를 별로 많이 신경을 안 쓰시는데 사실은 얘네도 온도가 지켜져야 됩니다. 이 온도가 몇 도냐에 따라서 오븐에 들어갔을 때 치고 올라오는 상태가 좀 틀리기 때문에 요 온도가 한 40도, 38도 정도는 돼야지, 좀 뜨뜻할 때 돼야지 중탕으로 굽기 때문에 반죽이 제대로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온도를 <clears throat> 조금 높은 온도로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생크림이랑 이 버터도 같이 끓여주겠습니다. 자, 생크림, 우유, 버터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좀 완전히 끓어오를 정도는 아니래도 한 80도 정도, 90도까지는 온도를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홍차를 조금 이따가 넣을 거예요.
자, 홍차를 넣고 같이 섞어주겠습니다. 요 실론티 잎은 좀 이렇게 입자가 작은데요. 좀 큰 거는 이거 지금 요거는 요 상태는 가장 좋아요. 근데 이게 약간 큰 잎이 있으면 그거는 이제 잘게 부셔줘야 되고요. 좀 작은 입자가 좀 작은 걸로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요건 채를 치지 않고 마지막에 채를 가루까지 섞은 다음에 그 다음에 채를 칠 겁니다. 자, 요 정도 이제 온도가 좀 올라오면 이 전체적인 온도를 올리기 위해서 지금 이것도 지금 끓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온도를 조금 올려야 됩니다. 자, 중간에 이제 초콜릿도 조금 렌즈에다가 살짝 데워서 지금 30도 넘어가는 온도고요. 크림치즈도 좀 부드럽게 20, 30도까지는 이렇게 온도 올려가지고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거의 이제 끓어오르는 느낌이 됐고요. 자, 내려놓고 이 상태에서요. 자, 치즈에다가도 조금 넣고요. 살짝 풀어주겠습니다. 조금 더 넣어주고요. 자, 노른자를 섞어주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요 상태에서 요 정도 섞어 놓은 상태에서요. 좀 밀가루를 채를 쳐셔서 자, 여기 살짝만 더 넣을게요. 지금 온도가요, 지금도 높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가루를 넣겠습니다.
지금 아직도 반죽이 좀 따뜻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또 나머지 우유랑 생크림, 버터 녹인 거를 다 넣어줍니다. 완전히 섞어 주시고요. 제 머랭을 이제 올려 주셔야 되는데 이 동시에 좀 해 주셔야 돼요. 이게 좀 오래 이렇게 놔두면 또 이렇게 반죽 온도가 식기 때문에 머랭을 지금 올리겠습니다. 자, 올리시고 초콜릿도 살짝 온도가 올리셔서, 자, 지금 온도 자체도 지금 밑에를 만져보시면 되게 따끈따끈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채를 한번, 자, 그래서 채를 한번 채 주셔야 돼요. 이게 슈플레이기 때문에요. 되게 부드럽게 먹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입안에 막 남고 이런 게 싫기 때문에 되게 부드러운 느낌으로 하기 위해서 채를 한번 쳐줍니다. 밀가루가 덜 섞인 부분이나 아니면 이 홍차라던가 이런 게 완전히 이제 아주 작은 입자만 남을 수 있도록 이렇게 채를 쳐줄 겁니다. 자, 지금 머랭은 지금 빨리 올리고 있습니다. 반죽이 식기 전에 섞어주고 싶기 때문에 지금 머랭은 올리고요. 머랭은 이따 상태 보시면 알겠지만 많이 올려줍니다. 한 80%, 90% 가까이 올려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초콜릿도 넣어주겠습니다. 초콜릿도 지금 한 35도 정도까지 올린 초콜릿입니다. 그래서 온도가 차가워지지 않도록 반죽 온도를 맞춰주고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머랭만 섞으면 반죽이 완성됩니다. 자, 온도가 지금 따뜻한 상태에서 머랭을 지금 올렸습니다. 머랭은 지금 좀 많이 올린 상태예요. 한 8, 90% 정도 올린 상태고 힘이 있을 정도로까지 올렸습니다. 자, 요거를 살짝 섞고요. 이쪽으로 옮겨서 완전히 섞겠습니다. 자, 이렇게 돌려주면서 완전히 머랭이 섞일 수 있게. 자, 요거 지금 만져도 차가운 머랭이 들어갔지만 반죽이 따뜻합니다. 아직 온기가 남아 있어요. 제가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는데 이 시트도 온도가 있어요. 온도를 지키셔야 돼요. 차갑거나 이러면, 겨울에 온도 차갑거나 이러면 시트라던가 이런 것도 잘, 공립법 같은 것도 잘 안 올라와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온도가 한 38도 정도 됐을 때 들어가야지 정상적인 제품이 잘 올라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자, 완전히 섞어주면 이렇게 매끄러운 상태가 됩니다. 자, 요거를 이제 패닝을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중탕보를 이거 제가 주문 제작을 한 건데요. 그냥 미니 사이즈 틀에다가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중탕을 하셔서 구울 건데요. 아무래도 쇠에서 바로 굽는 것과 이렇게 틀을 제작한 거랑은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습이 나무 쪽으로 이렇게 먹기 때문에 더 부드러운 제품이 완성될 수 있는데, 미니 틀에다가 그냥 그 실펫을 깔고 그렇게 진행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200g씩 패닝 하겠습니다. 이 반죽이 따뜻해서 힘이 어느 정도 살아있고 되게 찰기가 있고 반짝반짝 빛나면서 윤기가 흐르는 그런 느낌이 돼요. 요거보다 온도가 낮으면 금방 부피감도 죽고 그 다음에 기포가 막 죽으면서 생각했던 그런 제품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온도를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반죽 온도가 한 30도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요. 최소 30도 정도는 돼줘야지. 온도가 지금 겨울 같은 때는 금방 온도가 더 빨리 식기 때문에 온도를 최대한 아까 보셨듯이 생크림이나 우유, 버터를 완전하게 끓여 주신 다음에 온도를 높이셔서 사용하시고, 초콜릿이나 크림치즈 자체도 황란도 마찬가지고 온도를 어느 정도 올려 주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머랭 자체가 또 들어가기 때문에 머랭은 어떻게 해도 저희가 온도를 올릴 수가 없잖아요. 자, 여기 틀 밑에는 시트를 한 장 넣었습니다. 시트. 얇게 치즈케이크처럼 얇은 시트 한 장을 밑에다 대주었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면 위에 보시면 이제 시트가 이렇게 한 장, 얇은 시트가 한 장 들어. 뭐 시트를 안 넣어도 되는데 힘이 없어요. 빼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트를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뭐 치즈케이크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사실은 이 화이트 초콜릿 쓰기가 조금 어려워요. 어려운데 저는 이렇게 홍차랑 화이트 초콜릿을 좀 즐겼습니다. 이 두 개는 좀 잘 맞거든요, 궁합이. 근데 이 홍차랑 얼그레이 <clears throat> 홍차랑 화이트 초콜릿은 좀 궁합이 잘 맞아서 저는 이렇게 화이트 초콜릿을 쓸 때는 이렇게 홍차를 같이 이렇게 넣어서 빵도 그렇고 지금 케이크도 그런데 같이 이렇게 맞춰서 쓰는 편입니다. 예.
자, 요것도 조금 뜨뜻한 물을 중탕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밑에 틀에서 한 1.5에서 2cm 정도 올라올 정도까지 물을 부으시면 됩니다. 자, 1cm 정도 넘게, 자, 요 정도 해서 너무 많이 넣어주셔도 중탕할 때 물을 너무 많이 넣어도 익질 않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한 1cm나 뭐 그 정도 이렇게 기준을 잡고 넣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반죽 온도 식기 전에 빨리 넣겠습니다. 이렇게 바로 나오시면 바로 이렇게 띄워주시면 됩니다. 이 안에가 엄청 촉촉하게 잘 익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슈플레이 때문에 이게 두 가지 맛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바로 나왔을 때 식어서 먹으면 되게 부들부들하면서 카스테라 같은 느낌이 나기도 하고, 이게 당장 팔지 못했을 경우에 냉동을 하셨다가 해동을 하면 또 그 나름대로 꾸덕꾸덕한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같은 종류인데도 냉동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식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식히면, 뭐 예를 들어서 요즘 또 유행하는 거 뭐 자기네 로고라던가 아니면 뭐 이렇게 무슨 카스테라다 뭐다 이렇게 인두로 이렇게 찍어 주시면 조금 더 제품이 조금 좋아 보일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제품이 완성됐습니다.